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급등주를 알려주는 남자 박세훈입니다. 자, 오늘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삼성 SK가 목숨 걸고 인수합병하는 AI 반도체 이주식 10배 폭등 터진다. 악재 전부 해소됐다. 당장 사라. 2025년 제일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진짜 오랜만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바로 그동안 시장의 악재로 작용하면서 큰 하락을 만들었던 그런 일정들이 이제는 사라질 기미가 보인다라는 건데요. 그로 인해 코스피 역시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코스닥 역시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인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시장이 상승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을 크게 가져갔던 이유가 바로 3월 31일 공매도 재개도 있었고요. 4월 2일 트럼프의 상호관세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치 이슈, 윤석열 탄핵 선고, 그리고 이재명 2심 선고 등등 이런 정치적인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시장 중 갑작스럽게 4월 4일 오전 11시에 이 윤 대통령의 선고가 생중계될 예정이다 라는 소식과 함께 코스피나 코스닥이 바닥에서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 영상 속에서 정치적인 이야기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결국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 상호관세 발표도 이제 얼마 안 남은 시점, 그리고 공매도도 이미 재개가 됐고, 게다가 우리가 남아있던 나머지 악재인 정치 이슈 관련해서도 이제 일정들이 곧 진행이 되게 되면서 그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시장의 악재들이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죠. 그렇게 되면 그동안 정치적인 이슈, 관세 문제, 공매도 문제 때문에 원래는 크게 올랐어야 되는 그런 종목들이 그때부터, 그러니까 이런 악재들 일정들이 진행이 되고 악재가 해소되고 나서부터는 엄청 듯이 민칭 듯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 삼성과 SK가 목숨 걸고 인수합병하는 그런 AI 반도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주식을 꼭 가져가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정치적인 이슈, 관세 문제, 공매도 문제를 전부 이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엄청난 매출 증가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섹터가 바로 반도체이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중국에서 나온 뉴스인데요. 원래는 원본 뉴스가 이건데 제가 번역을 해서 가지고 나왔고 이거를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올해 들어 엔비디아 H20 칩에 대한 수요가 급증했으며 3월에는 재고가 바닥나 사실상 한 장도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H20은 현재 엔비디아에서 유일하게 중국에게 수출하고 있는, 그래서 중국이 엔비디아에게 유일하게 구매할 수 있는 AI 칩입니다. 그래서 이 해당 칩은요, 지금 나와 있는 하이엔드급보다는 성능적인 부분이 딸려 가성비 AI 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칩을 이용해 최근 중국의 딥시크가 시장에 굉장히 열광을 가져왔죠.
그러면서 이제 중국은 이를 계기로 저가형 칩으로도 AI를 만들 수 있다라는 실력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AI 칩을 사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로 인해 HB20을 웃돈을 주고라도 임대하려 하고 있고 향후 두 달 내 HB20 생산 중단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즉 그만큼 현재 중국 내에서도 어마어마한 이런 AI 칩이 필요로 하는 거고 AI 서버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이런 H20 칩만 필요한 게 아니죠. 이거와 같이 거기에 들어가는 HBM, 메모리 반도체도 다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딥시크가 연 저가 HBM 시장 삼성 SK하이닉스에게 기회라는 내용인데요. 현재 딥시크를 시발점으로 중국의 다양한 기업들이 AI 인공지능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텐센트에서도 후니안 T1이라는 이 AI를 공개했고 모니카에서도 AI 비서 마누스를 내놓았습니다. 이 둘 다 현재 딥시크보다 그리고 미국 오픈AI의 딥 리서치를 능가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만큼 현재 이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 AI 서버를 구성하기 위해 필요한 HBM 역시도 수혜를 받아 수요가 늘어나면서 삼성과 SK는 중국향 HBM 관련 매출 상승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 2025년 글로벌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 점유율의 예상치를 보시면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둘이 합쳐서 87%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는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GPU가 부족하다라고 말이 나올 정도이에요. 최근 미국의 오픈AI 샘 올트먼이 SNS를 통해 공개한 내용을 보시면 한 사람이 왜 GPT-4 4.5가 아니라 4.5을 업데이트 하신 거죠? 라고 하면서 왜 지금 현재 버전이 아닌 이전 버전을 업그레이드했냐? 라고 물어봤지만 샘 올트먼이 GPU가 부족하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이 챗GPT에서 이미지를 좋아하는 걸 보는 건 정말 즐거워요. 하지만 GPU가 녹고 있습니다. 라면서 언급을 하게 됐죠. 왜냐? 이 인공지능을 사용하게 되면요, GPU의 사용량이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게다가 그냥 일반 텍스트를 생성할 때보다도 엄청나게 많은 사용량을 요구하는데요. 그래서 AI를 통해 이미지를 요청할 경우 GPU의 사용량이 일반 텍스트 생성의 20에서 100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림 하나 그려주는데도 일반 텍스트보다 엄청나게 많은 사용량이 필요로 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렇게 움직이는 AI 영상 같은 경우에는요, 이 GPT의 사용량이 일반 텍스트 생성의 500에서 2000배 가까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어마어마한 사용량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샘 올트먼이 GPU가 부족하다, GPU가 녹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GPU가 바로 우리가 방금까지 얘기했던 AI 칩인 거고, 결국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역시도 AI 칩이 부족한 상황인 거죠. 근데 미국에서 사용하는 AI 칩은요, 중국에서 사용하는 H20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성능적인 부분의 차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저가형 HBM이 부외를 받을 수 있고 미국에서는 고가형 HBM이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현재 미국이건 중국이건 전 세계적으로 이 인공지능 개발에 대한 투자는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이뤄지고 있고, 심지어 트럼프는 이러한 인공지능 시장에서 중국에게 지지 않으려고 이 반도체법 지원 방안에 대해서 검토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래 이 반도체법이라고 해서 미국 내에서 공장을 지어 반도체를 생산하면 보조금을 지원해준다라는 법안이었습니다. 근데 이 법안이 트럼프가 이제 선거 때부터 반도체법은 폐지를 해야 된다, 보조금을 지원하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왔던 그런 법입니다. 근데 이번에 좀 말을 바꾼 거죠. 그래서 반도체를 지원해줄 수 있는 방향으로 이야기해보겠다. 전 정부보다 더 나은 협상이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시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아직 보조금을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근데 원래는 이 반도체법이 폐지가 될 수도 있다 라는 시장의 우려가 있었지만 어떻게 전 정부보다 나은 협상을 할 것이다 라고 트럼프가 직접 언급을 한 거죠. 게다가 이 HBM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의 점유율 83%가 이 대한민국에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 이런 기업들을 쫓아내는 건 말이 안 되고, 단지 트럼프는 이 자신한테 유리한 쪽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이같이 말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전 정부보다 더 나은 협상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는 그동안 악재였던 이 반도체법 역시도 악재가 해소가 되면서 엄청난 수혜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현재 반도체 수출량 미친 듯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지난 3월 한국의 수출액은요, 전년 대비 3.1% 증가한 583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오늘의 주인공인 반도체는 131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2%나 증가했고 HBM 등 고부가 품목의 수요가 견조했다라는 분석입니다. 즉 지금 중국의 H20도 웃돈을 주고서라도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마당에 HBM이라도 먼저 확보해주자 라고 생각하면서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실제로 삼성전자의 사업보고서에 따르면 전년 42조 2007억 원에 대비해 53.8%의 수출액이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보시다시피 10조 원 정도가 늘었고요. 중국에서도 22조 원 정도가 늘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HBM 관련해서 엄청난 매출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이 공급량을 늘리기 위해 HBM 증설을 결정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HBM 생산 능력을 확대를 위해 이천의 이제 M10F, 청주의 M8 전환 투자와 청주 M15F 신규 팹 투자를 추진했고 M10F가 가장 먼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HBM 수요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M10F 용도 전환을 추진하고 클린룸을 새로 설치하고 설비를 들이면 시간이 오래 걸려 기존 반도체 라인을 변경했어요.
즉 쉽게 말씀을 드려서 하루라도 빨리 더 많이 HBM 생산하기 위해서 기존의 반도체 라인을 HBM 전용으로 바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는 연말이 되면 월 16에서 17만 장까지 생산할 수 있게 되고, 이는 지난해보다 4만에서 5만 장 정도 늘어난 수치입니다. 즉 50%가량 생산 능력이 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지속적인 증설 투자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SK하이닉스에게 공급을 하거나 기술 협력을 하는 기업들이 엄청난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삼성전자 역시도 현재 12단 이 HBM3를 엔비디아 테스트에 재심사를 요청했습니다. 삼성은요, 최근에 이재용 회장이 사즉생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동안 우리는 안일했다, 우리는 모든 분야에서 실패했다, 죽자는 생각으로 앞으로 기술 개발에 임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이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과 협력을 갑작스럽게 추진하고 그동안 고집해왔던 HBM 생산 방식을 SK하이닉스 거를 따라갈 모습을 보여준 만큼 엄청나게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결과가 엔비디아의 HBM 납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생긴 건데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 5월부터 HBM을 납품하게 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역시 엔비디아의 HBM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삼성 역시도 이 생산설비 투자에 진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생산설비 투자를 한다라는 건 더 많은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 장비, 그리고 소재, 더 나아가 부품 이런 것들을 더 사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든 악재를 이길 수 있는 엄청난 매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게다가 이건 좀 이외 내용이긴 하지만 우리는 이 AI 인기를 최근에 실감했습니다. 이 사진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바로 지브리 버전 사진으로 바꿔줘 라는 건데요. 기존의 사진을 챗GPT에게 보내면요, 이런 지브리 스타일로 바꿔줘 라고 하면서 그림을 바꿔주는 건데요. 이게 하루에만 120만 명이 챗GPT로 썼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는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다가온 게 이런 AI 기술력인 거고, 앞으로의 그 수요는 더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반도체 종목들 역시도 엄청난 매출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이 반도체 관련해서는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둘 다 이런 최대 M&A, 초대형 M&A 이런 것들을 준비할 정도로 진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악재가 사라지고 있는 상황 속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삼성과 SK하이닉스의 인수합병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은 어떤 것인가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어떤 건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브리핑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100% 무료 주식 공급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현 시점 급등 유력 대장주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건 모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고민하다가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자 텔레그램 무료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실시간 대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고, 세상에 이런 주식이 주식 공부방에는 현재 1900분이 넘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방에서는 시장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재료와 당일 급등 가능한 관심 종목들을 장 시작 전과 그리고 장중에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시장에 대응하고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순환매가 빠르고 변화가 심한 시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 대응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 하는 고민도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그 이유는 시장의 흐름이나 기사, 속보 같은 재료들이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를 전달하고 종목도 함께 체크해 드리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세상에 이런 주식이 주식 공부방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4월 1일 장전 주요 뉴스라고 하면서 우리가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모멘텀들이 시장에 등장을 했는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새벽 사이 아니면 아침 사이에 등장한 그런 정보들로 인해 어떤 종목들이 급등 나오게 될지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똑같은 날짜인 4월 1일 장 시작 전 관심 종목이라고 하면서 제가 언제 오전 8시 56분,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전에 확실하게 제가 모티브 링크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부방을 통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티브 링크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린 날 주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4월 1일 화요일 14,600원의 시초가로 시작해서 16,140원의 고점을 기록하면서 20%에 가까운 급등이 실제로 나와줬습니다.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시초가에 대응을 할 수 있었고 우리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사실까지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역시나 같은 날짜의 4월 1일 장 시작 전 관심 종목이라고 하면서 이 경창산업 종목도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모멘텀과 함께 말씀드렸고, 이 종목 역시도 제가 장 시작 전에 확실하게 공유해드렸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경창산업 같은 경우도 우리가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4월 1일 화요일 2160원의 고점을 기록하면서 20%가 넘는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으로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그런 종목에 대한 피드백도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 방송에서 말씀드린 한화시스템 급등 시작 좋습니다. 보유 중이신 분들 수익 축하드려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익절권이면 수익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혼자 투자하시는 느낌보다는 제가 같이 옆에서 도움을 드리면서 같이 투자한다 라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경창산업 종목도 급등이 나왔을 때 제가 매도하실 수 있게 코멘트 한번 달아드렸고, 그리고 대진첨단 소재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아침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분들 역시나 보유 중이신 분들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부방에서는 그뿐만 아니라 제가 장 시작하고 나서 보시면 9시 14분 제가 장 시작하고 나서도 들어오는 수급에 맞춰서 이 콜마홀딩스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이 콜마홀딩스도 우리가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면 제가 9시 14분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9시 14분이면 딱 언제냐? 딱 이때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딱 이 가격일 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급등 나와주고 급등 한 번 더 나와주면서 오전 10시 11분에 11,070원의 고점을 기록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거의 10%에 가까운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시나 4월 1일 제가 MOT 종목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후 1시 39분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MOT도 우리가 살펴볼까요? MOT도 1시 39분이면 딱 이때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딱 이 가격일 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바로 급등 나와주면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30분 딱 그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보고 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도 말씀드리고 저의 뭐 코멘트 아니면 시장의 속보 같은 것들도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주식 공부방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설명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펨트론입니다. 이 기업은 AI 기술로 차별화한 반도체 엑스레이 검사 장비를 통해 새로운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HBM, 유리기판 등등 반도체가 고정밀, 미세화하면서 엑스레이를 통한 내부 검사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정밀, 미세화라는 건요, 조금의 먼지만 들어가도 아니면 조금의 금만 가도요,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냥 불량품으로 버려야 돼요. 근데 여기 들어가는 공정 자체가 굉장히 비싼 공정이기 때문에 불량품이 하나라도 나오면 그거는 기업의 손해로 이어지게 되겠죠. 근데 이런 걸 검사할 때 보통은 물리적인 검사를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물리적인 검사를 하면 먼지 끼기 쉽죠. 크랙 가기 쉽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떠오르고 있는 검사 장비가 무엇이다? 바로 엑스레이 같이 이런 광선을 통한 AI 기술을 이용한 그런 검사 장비입니다. 그거를 지금 펨트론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반도체 외주 패키징 테스트 업체로부터 웨이퍼 레벨 엑스레이 검사 장비 수주를 한 만큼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고, 해외에 있는 테스트 업체와 해당 장비 성능 평가를 진행하면서 해외 기업에게도 추가 수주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HBM 수요가 증가하고 이제 유리기판 기술 개발되면서 상용화되면 더더욱 이런 장비들은 더 많이 필요할 것이고, 그러면 펨트론의 매출 역시도 엄청나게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차트적으로 보셔도요 너무나 매력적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좀 조정이 나와주면서 오히려 가격이 싸진 그 시점에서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시장의 변동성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탄핵 선고가 실제로 된 것도 아니고 상호관세 발표가 실제로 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시장, 그러니까 시장이 시작했을 때 수급을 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수급을 확인하면서 제가 진입 시기를 딱 말씀드릴 수 있는 세상에 이런 주식이 주식 공부방까지 좀 입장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서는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의 급등이 나와주거나 아니면 우리가 익절해야 되는 구간이 나오게 되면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을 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한빛레이저, 대진첨단소재, 아니면 경창산업 이런 종목들 우리가 4월 1일 시작만 해도 계속해서 수익으로 보답을 드렸기 때문에 이 공부방까지 입장하셔서 진입 시기를 좀 결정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시장의 불확실성이 많을 때는 실시간 속보들이 중요하고 그런 속보들을 공부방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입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목표 가격을 11,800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PI입니다. 이 종목은 2차전지 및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의 테스터 장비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장비 업체, 테스트 장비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삼성 SDI, 현대차그룹 로봇 배터리 공동개발 소식에 장비를 공급해 중요한 역할을 할 계획이고, SK온 15조 배터리 계약수에 부각을 받은 이력이 있습니다. 그만큼 삼성, 현대, SK 모든 그룹에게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라는 거고, 이런 유리기판 3차원 검사, 그러니까 CT 초음파 이용해 3차원 불량 검사를 하는 AI 기반 검사 기업으로 유리기판에 대한 수혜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보유하고 있는 이 검사 장비, 테스트 장비는 2차 전지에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반도체에도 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분야에서의 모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차 예상 저항대 목표가를 11,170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DIT입니다. 이 종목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등을 제조, 판매하는 기업으로 최근 SK하이닉스와 올해 두 번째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153억 9천만 원 규모로 최근 매출액의 14.37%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SK하이닉스와 두 번째로 공급했다. 그럼 첫 번째를 받았는데 마음에 드니까 두 번째도 결제한 거죠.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계약도 체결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전년 대비 169%, 122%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돈을 잘 버니까 최근 진행한 주주총회를 통해 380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배당을 할 정도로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 DIT라는 거고, SK하이닉스에게 꾸준한 수주를 이런 식으로 공급을 하게 되면서 앞으로도 기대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DIT는 제가 지난번 영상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종목이잖아요. 지금 자리가 너무나 예쁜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상승, 조정, 상승 나와주고 있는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조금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겁먹으실 필요가 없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보시다시피 기관의 수급이 최근 계속해서 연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가격이 싸졌을 때 바닥에서 미친 듯이 매집하는 게 누구다? 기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게다가 이 종목 역시나 우리가 진입시기 너무나 매력적인 진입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입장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목표가 18,300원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테크윙입니다. 이 종목은 반도체 테스트 장비 전문 기업으로 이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3사에 납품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기술력을 HBM을 만드는 모든 기업들에게 인정받았다라는 거고, 반도체를 넘어 비메모리 반도체 테스트 장비 시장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가 주주총회를 통해서 발표한 게 뭐예요? 자율주행, 그리고 그 차량용, 그리고 AI, 이 IoT 그런 것들, 그러니까 사물인터넷, 삼성전자가 모든 얘기한 그런 첨단 산업의 발전에 따라 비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급증할 것이고, 그러면 삼성전자에게 이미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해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매출 상승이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기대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의 목표 가격은 36,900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당일 단타 투자하기에 적합한 종목들 공유해드리고 시장의 이슈와 재료들 뜰 때마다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입장이 가능하냐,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제 영상 밑에 보시면 댓글 쓰는 곳에 제가 고정 댓글 하나 적어놨어요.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제 영상 밑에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댓글창에 2025년 구독자분들 부자되기 프로젝트 박세훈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는 100% 무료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제가 직접 댓글을 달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파란색으로 글씨로 링크가 하나 적혀 있을 텐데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2025년 부자되기 프로젝트 참여하실 수 있는 간단한 설문조사가 하나 뜨게 됩니다. 이거는 PC든 모바일이든 전부 가능하니까 언제 어디서든 참여하실 수 있고요.
1분 정도로 짧게 끝나는 설문조사가 진행된 후 100% 무료로 실시간 재료들 토대로 수혜받을 종목들 공유가 되고 있는 이 공부방 안내 도와드리고, 거기에 제가 그동안 모아놨던 기법들을 적어놓은 조건 검색식, 수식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전자책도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짧게 끝나는 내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용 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저는 박세훈 유튜브 채널 구독자입니다 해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 주식 투자 경력은 몇 년 차입니다 라고 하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는 어떤 투자를 추구합니다. 단타, 스윙, 중장기, 아직 나만의 투자 철학이 없어요. 해당되시는 거 투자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상만 해도 좋다. 제 주식 투자 목표 수익률은 매월 몇 퍼센트입니다 라는 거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주식 투자 목적은 무엇 무엇입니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받고 싶은 구독자 이벤트 무료 상품 안내, 저는 박세훈에게 무엇 무엇을 바랍니다. 그래서 급등 대장주, 그 다음에 주식 공부방 링크, 그 다음 매매기법 전자책 원하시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본인에 맞는 선택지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제가 앞으로 보다 더 나은 질 좋은 영상 제작과 또 구독자분들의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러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 성향이라든지 아니면 투자 상황이라든지 전부 각자 다르잖아요. 누구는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도 계시고 누구는 단타 아니면 중장기 이런 투자 방식을 원하시는 분들, 그래서 각각의 구독자분들의 상황에 따라 알맞는 이런 정보 제공을 드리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신청자분 성함과 그리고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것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이제 구독자분 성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빠짐없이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제 이름이 박세훈이니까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는 뭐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밑에는 번호 재확인차 다시 한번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고, 나머지 밑에 있는 항목도 입력을 해주시면 완료가 되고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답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인데요. 여러분들의 설문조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구독자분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거기 때문에 이에 따른 동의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바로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설문조사를 완료를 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 오픈 카카오톡 채팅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하나가 뜨게 되는데요. 이 링크를 타고 오픈 채팅방 입장하셔서 저한테 공부방 초대해주세요 라고 카톡 하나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저한테 카톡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분, 안녕하세요 누구누구입니다. 초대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죠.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제 영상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공부방 입장 안내 링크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자책 무료 안내도 이런 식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 바로 다운로드 가능하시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공부방 입장하셔서 당장 도움받아 가실 수 있는 종목과 또 시장의 이슈, 재료들로 수익 보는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대장주 이 레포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재 이 주식 또바기 팀으로 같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주식 또바기 2월 대장주 레포트 목표 수익률 65%, 팀 주식 또바기 하면서 조구현, 하현수, 이재훈, 그리고 박세훈, 황동호 이러면서 제 이름이 여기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이 주식 또바기 채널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주식 또바기 채널이 맞습니다. 제가 이 팀으로 활동하게 되면서 이렇게 대장주 레포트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면서 설문조사 참여하시면 이러한 레포트 역시도 비슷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수익으로 좀 보답을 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